네, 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. 네, 산신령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시월 삼일 일요일이고요. 송이가 나네요. 어, 이제 이게 이 차 발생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? 여기 이제 긁어낸 자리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요거 하나 나죠? 요거도 아마 길 겁니다. 요거 맞죠? 두 개. 두 개가 단가? 여기 또, 아, 요거도 맞네요. 요거 세 개. 아, 이래 나가 안 되는데. 원래 여기 뭐 많이 나야 되는데. <laughs> 아무튼 지금 여기 세 개가 있고요. 음, 동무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지금 현재로는 히벼 파지 않는 이상은 잘 모르겠고요. 제가 볼 땐 요런데 있긴 있는데 요런데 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세 개. 아, 하나 더 있네요. 잠깐만요. 하나, 둘, 두 개가 단가? 세 개? 세 개였는데 금방 하나 더, 아, 여기 있네. 하나, 둘, 그리고 하나, 둘, 여기까지 세 개. 앞에 요거는 아니고요. 음, 이거밖에 안 나나? 네, 이거 일단 세 개가 나고 있고요. 이거를 이 차 발생으로 봐야 되겠죠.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어, 앞전에 땄던 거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사실은 이런데 이제, 어, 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고요. 좀 더 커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런데 잘 봐야 되는데요. 예, 잘 모르겠고요. 저 풀 밑에 저런데 날 것 같은데. 음, 아무튼 더, 더는 확인이 힘들 것 같고요. 세 개랑 위에 밭에 좀 놔줘야 되는데 위에 밭에도 뭐 어떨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아직 기미가 없고요. 어, 야, 요 밑에 하나 있네요. 어, 돌 밑에 보이시나요? 여기. 음, 아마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벌기가 있으니까 딸게요. 어, 이 등, 이 등쯤 되겠네요. 어쨌든 요거는 이제 균환이 이제 밑으로 뻗어서 밑으로 좀 내려올 것 같고요. 얘는 이제 여기는 딴 데고요. 여기 좀 나야 되는데 여기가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안 날 수도 있고요. 음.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나는 것 같거든요. 어, 이게 이 차 발생일까요? 어, 요거는 이제 앞전송이하고 같다고 보-, 보고, 요거 지금 돌 요리 밀었죠? 보이시죠? 제가 이제 손대서 밀은 건 아니고 여기 쫙 갈라졌어요. 여기. 아, 여기 있죠. 그죠? 그리고 어, 여기 위에 요거 요거 그죠? 두 개. 네. 음, 동무가 이거밖에 없나? 근데 작년에 여기 났었거든요. 요 자리에 바로 옆에 났는데 여기가 따낸 자리고요. 여기가. 근데 낫송이로 조금씩 나지 않을까.
여기, 여기 돌이 많잖아요. 여기가 돌틈을 비집고 나지 않는 이상은 요 밑에 여기 요쪽 약간 골진데 요쪽으로 날 거라고 예상을 해서 여기는 안 밟습니다, 제가. 음. 요거는 아닌가 보네요. 네, 세 개랑 여기 두 개랑, 네, 다섯 개, 그리고 여기 여섯 개니까 열두 개, 여섯 개니까 열아홉 개죠. 열아홉 개. 요 밭에 열아홉 개는 완전 흉년입니다. 원래 많이 납니다. <laughs> 옛날 뻥처럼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칠십, 팔십 개 나는 모습 진짜 보여드려야 되는데, 네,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하니까. 작년에도 한 스무 개 정도는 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음, 원기가 어, 만약에 생겼다고 하면 이제 올라오는 놈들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밤톨만하게, 뭐 도토리만하게 생겼던 놈들은 이제 사멸하는 것보다는 대가리는 내밀고 보통 죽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어, 눈에 띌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. 일단은 이거를 이 차 발생으로 생각한다면 어, 조금 희망적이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차 발생. 이 차 발생 같으면은 어, 결과가 있을 수도 있다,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근데 이제 일기 상황이 그 기온은 지금 낮에 기온이 삼십 도가 넘습니다. 지금 여기가 삼십 도가 넘는데 그 아침 저녁으로 한 십오 도 가까이 그, 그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교차가 십오 도 정도 나와, 나와 있고요. 어, 그래서 뭐 낮에 이 정도 십오 도 정도 떨어질 때는 삼십 도 정도 올라가는 거는 뭐 며칠, 하루 이틀 뭐 며칠 올라가는 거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고요. 어, 송이가 나는 데는 음, 아마 괜찮지 않을까 요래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저기 이제 세 개 났던 자리, 난 자리 오늘 묻어놓은데, 저기는 앞쪽으로 저기 돌멩이 있는 돌멩이가 있죠. 어, 저 돌멩이 주위만 싹 긁어내면 바로 넘어가면 그 쏙등이거든요, 조그만한. 그래서 거기는 낙엽이 안 쌓여서 골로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관리를 안 해도 송이 딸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위쪽으로는 확실히 엽이 두꺼워서 그랬는지 위쪽으로는 잘 안 갑니다. 균사가 균환이 확장이 잘 안 되고 있고요. 약간 균환이 확장이 잘 안 되는, 제가 이거 관찰을 오랫동안 해보니까 균환이 이제 확장이 잘 되는 곳은, 그러니까 송이가 많이 나는 데는 균환이 좀 빨리 옮겨요. 옮겨요. 예. 송이가 제법 나는 자리는 균환이 빨리빨리 앞으로 갑니다. 한 뼘씩 뭐 그냥 일 년에 쭉쭉 한 뼘씩 잘 자라고요. 올해 났던 자리 말고 내년에는 한 뼘 건너가 난다 이러면은 거긴 잘 나는 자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그냥 뭐 계속 뭐 디리디리 뭐 나고 뭐 절벽이나 이런 변수가 있는 이런 조건 말고요. 그거 이외에 균환이 잘 안 간다. 잘 안 가고 잘 진행이 잘 안 된다. 그러면 그 균환이 별로 건강하지 않다. 이렇게 보는데, 그 아마 소나무 뿌리가 속에서 좀 뿌리가 좀, 좀 부실하지 않나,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소나무 뿌리한테 이제 송이가 주는 역할이 그 탈수소 요소 얘기도 했지만은 땅을 좀 푸석푸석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좀 하면서 소나무 뿌리가 잘 뻗을 수 있는 역할을 송이가 좀 담당을 해주고, 송이가 소나무랑 같이 산다, 뭐 이런 음, 의견이 어 조금 뭐 확실하게 뭐 그렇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자료들은 없지만 뭐 그런 뉘앙스의 그 말씀들을 예, 자료들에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얘기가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송이가 쭉쭉 잘 자라는, 그러니까 전진이 빨리빨리 되는 그런 자리는 아직까지 밑에 뿌리가 많고 뿌리가 건강하고 소나무가 뿌리가 건강하고 송이 균환이 건강하기 때문에 그런 데를 좀 집중 육성을 좀 해서 하면은 수확량의 증대를 많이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날이 엄청 덥습니다. 삼십 도가 넘고요, 지금 현재 기온이. 그래서 오늘 위에 거는 제가 촬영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, 촬영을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올라갔다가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차 발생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있어서 어, 약간 어, 기분은 좀 좋은 상태고요. 그래서 앞전에 그 제가 이제 유튜브 처음 첫 송이 발생했다고 했을 때 그때 시기에 비가 조금씩 오면서 그때 기온이 살짝 낮았었거든요. 며칠 동안. 어, 그때 원기의 자극을 좀 받아서 어, 송이가 생기지 않았나, 어, 이렇게 조심스럽게 추측, 아니 추측입니다. 이거는 뭐 결론이 나는 건 아니고요. 이거는 학자가 와도 모르는 거니까 땅속 상황을 누가 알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이 차의 발생 소식을 좀 전하면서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구독자분들 질문이 확 줄었던데 질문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그리고 뭐 궁금하신 사항 있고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은 전화번호 저한테 주시면 제가, 어, 제가 답장으로 전화번호를 다시 남겨드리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질문 주고받고 좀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, 예, 제가 성실한 답변 뭐 최대한 아는 데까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은 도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어, 또, 또 조그마한 소망이 있다면, 어, 송이산 하시는 분하고 좀 교류를 좀 하고 싶다, 어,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, 어, 송이산을 갖는 게 제 목표거든요, 일종의. 그래서 저 아직 나이는 젊지만, 예, 앞으로 조금 한 십 년, 향후 십 년 이후에 한 십, 십 년, 십오 년 내에 제 조그만한 송이산을 갖는 게 제 꿈입니다. 예, 그래서 그 송이산을 진짜 지금 여기는 사유림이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것도 한정적이고 하지만 조금 연구를 좀 더 해서, 어, 그렇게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교류하는 부분, 뭐 그런 부분도, 예, 한번 뭐 제가 저도 생업이 있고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뭐 영덕이나 뭐 다른 주산지에 송이밭 하, 엄청 많이 나는 송이밭 이런 것도 제법 꽤 많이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그런데 가서 송이를 따거나 <laughs> 뭐 그 정보를 남한테 공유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좀 의심스러울 수 있죠. 어, 뭐 저 새끼 저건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저는 그 연구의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교류하고 소통하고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뭐 그런 유튜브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송이 따는 거 자랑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. 송이가 어떤 상황에 나고 제가 이 왜 중계를 하듯이 이렇게 하냐면, 여러분들이 뭐 제가 제 방, 제가 이게 나오는 건 다 문헌에 나오는 거거든요. 책에 다 나오는 겁니다. 책에 다 나오는 건데 이거를 했을 때 효과가 사실은 반신반의 하지 않습니까? 저도 일단은 책에 나온 대로 한번 해본 겁니다. 근데 그 효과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입증이 되고, 어, 그래서 그 효과를 이제 몸으로 체득하는 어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. 하여튼 아니, 주절주절 말이 많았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산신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